요즘 주변을 살펴보면 암에 걸렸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스트레스와 식생활이 암 발병률을 높인다는 건 다들 알고 있는 얘기죠. 또 누가 암에 걸렸다고 하면 암에 좋다는 것도 참 많습니다. 그 중에 가지가 항암식품이라는 건 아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어떤 잘 나가던 산부인과 의사가 암에 걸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암을 이겨내고 암 걸리기 전보다 더 활기차게 생활한다고 하는데요. 그 의사는 암 치료 경험을 통해 항암 효과가 있는 식품 중에서 가지를 1위로 꼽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항암식품 1등이라는 가지에는 놀라운 비밀이 있었습니다. 또 가지에는 어떻게 보관하느냐에 따라 그 효과도 달라진다고 합니다. 암에 걸리기 싫다면, 암을 치료하고 싶다면 가지를 먹어야 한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여사전성시대입니다. 항암식품은 암에 걸린 사람도 암에 걸리지 않은 사람도 암 예방과 치료를 위해 다들 섭취해야 되는 중요한 식품입니다. 여름철에 값도 싸고 흔한 게 가지입니다만 이 가지가 강력한 항암식품이라는 걸 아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가지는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죠. 가지를 먹고 암을 이겨낸 산부인과 의사 이야기 좀 하고 가겠습니다. 이 의사는 2001년에 대장암과 신장암을 동시에 진단받았다고 합니다. 대장암은 3기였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대장의 4분의 1과 왼쪽 신장을 떼어냈다고 합니다. 힘든 항암 치료 끝에 지금은 암을 이긴 의사라는 이름이 붙여질 정도로 활기차게 생활하면서 항암식품 전도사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항암 치료를 이겨낼 수 있게 큰 역할을 한 게 바로 가지라고 합니다. 지금도 아침 식사부터 가지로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 의사쌤은 가지 먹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푹 찐 가지를 결대로 찢어 밥 위에 올려놓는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밥그릇에 밥 반, 가지 반 이렇게 담아 먹고 있는데 식사 첫 숟갈은 찐 가지부터 먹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지 섭취하는 방법은 항암 치료 받을 때부터 먹어왔다고 하는데요. 이 의사는 암 진단 받기 전에 매일 밤늦게까지 일을 하고 곱창에 고기에 소주를 그렇게 먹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암 진단을 받고는 곱창은 쳐다보기도 싫더랍니다. 또 다들 아시겠지만 항암 치료 힘들다고 하지요. 의사쌤도 다 토하고 밥도 못 먹던 중 가지 생각이 났는데 가지로 반찬을 만들어 먹어보니 먹을만 하더랍니다. 그때부터 시작한 게 밥 반 가지 반 이렇게 먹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몸에 놀라운 변화가 오더라는 겁니다. 몸은 빠르게 회복되고 암 치료에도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가지를 1등 항암식품으로 여기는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가지의 보라색에 들어있는 phytochemical이라는 성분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phytochemical 성분은 채소와 과일의 색소에 들어있는 식물활성 영양소라고 합니다. 가지의 보라색에는 안토시아닌, 레스베라트롤, 알칼로이드, 페톨 화합물, 이런 암을 예방하는 phytochemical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몸속 발암물질은 세포 속 DNA를 손상시키면 돌연변이 세포가 생긴다고 하는데요. 이때 phytochemical은 돌연변이 세포에 있는 악성 종양에 달라붙어 암세포의 성장을 차단하고 암세포를 스스로 죽게 만든다고 합니다. 가지 대단합니다. 가지에 phytochemical이 아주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항암 1위라고 하는 건데요. 특히 가지는 소화기 계통의 암 억제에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거기에는 놀라운 기능이 있었습니다. 가지의 영양분이 장 내부에 덕지덕지 쌓인 기름때를 씻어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장암, 위암, 후두암 이런 소화기 계통의 암 발생률을 20-30% 낮춰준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암이 다른 부위로 침범하는 걸 막아서 전이의 위험성까지 낮춰준다고 합니다. 가지의 항암 효과는 브로콜리나 시금치보다 2배 이상 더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신기한 건 가지는 열을 가해도 80% 이상의 암 억제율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이 말은 열을 가해도 암 억제 효능은 거의 파괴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참 대단한 녀석입니다. 그런데 가지는 95%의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섬유질, 비타민, 항산화 물질, 그리고 무기질의 함량이 높다고 하는데요. 가지를 구매하실 때는 매끈하고 단단해야 하고 꽃받침에 가시가 있고 보라색은 짙어야 하고 싱싱한 게 묵직해야 좋은 가지라고 합니다. 또 가지 보관 방법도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보관 방법은 가지를 냉장고에 넣는 겁니다. 가지가 지금 냉장고에 들어있다면 당장 꺼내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가지의 알맞은 저장 온도는 7에서 10도라고 하고요. 습도는 90%의 실온에 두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이게 가지를 보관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인데요. 가지를 냉장고에 넣으면 저온의 냉기가 가지를 손상시킨다고 하는데요. 냉장고에 보관한 가지는 씨가 검게 변하면서 부패되고 수분이 말라서 영양 손실을 가져온다고 합니다. 가지의 올바른 보관 방법은 햇볕에 건조해 두거나 냉장고에 보관하려면 차가운 공기가 가지에 직접 닿지 않게 타월이나 신문지에 하나씩 싸서 다시 비닐봉투에 담아 야채실에 보관하고 될 수 있으면 일주일 안에 빨리 드시는 게 영양 손실을 줄인다고 합니다.
가지 부작용은 몸이 찬 사람과 천식이 있다면 많이 드시는 건 피해야 하고요. 생가지를 먹는 경우도 있는데 독성이 있을 수 있으니 임산부는 드시면 안 됩니다. 그게 그렇습니다. 가지는 열을 가해도 암 억제 기능이 80%는 남아있다고 하니 암 예방을 위해 가지 자주 먹어야겠습니다. 무심코 바라보던 보라색 가지에는 놀라운 효능이 있었습니다. 암 예방과 치료에는 가지가 1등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